나는 혼자 살고 있다. 자취한 지 한 달. 아직 친구나 지인도 없는 외로운 생활이다. 오랜만에 시집간 누나가 왔다. 누나는 반찬을 주러 왔다며 애를 돌봐야 하므로 반찬을 건네주자마자 돌아갔다. 이윽고 누나에게 문자가 왔다. 애기 때문에 바로 가서 미안. 아까 옆에 있던 사람은 룸메이트? 무뚝뚝해 보이던데 사이좋게 지내. 나는 혼자 살고 있다. 혼자 사는 게 무서울 때도 있지만 귀찮아서 도어 체인을 걸지 않는다. 어느 날 뉴스를 보니 자취하는 여자를 대상으로 한 스토킹 범죄가 급증하고 있다고 한다. 문득 불안해져서 체인을 걸쳤다. 체인을 거니 조금 안심이 되었고 걱정 없이 잘 수 있었다. 다음날 아침 휴대폰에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다. 왜 어제는 체인을 걸었어?